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봤던 모의고사 문제를 가지고 몇 가지 골라서 같이 해석하고 자, 풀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먼저 20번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중심 소재 찾아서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meetings 회의들 이죠. 자, 회의들은 encourage 고무합니다. 촉진시킵니다. 자, creative한 생각을 그리고 이 회의들은 줄 수 있습니다. 자, and를 기준으로 동사가 두 개 나왔죠? 당신에게 줄 수 있습니다. 어떤 아이디어들을, 생각들을. 그 생각들은 당신이 스스로 절대 해본 적이 없는 생각들입니다. 그 당신이 스스로 절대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그런 생각들을 당신에게 줄 수 있습니다. However, 그러나 on average, 평균적으로 란 뜻이에요. 자, meeting participant 여기가 주어고 자, 회의 참석자들은 consider 생각합니다. 대략 one third of meeting time 3분의 1의 그 회의 시간의 대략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unproductive. 자, 여기는 비생산적인. 자, 생산적이지 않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consider A to be B라는 그런 표현이 들어가 있는 문장이에요. But 그러나 you can make your meetings more productive and more useful by preparing well in advance. 자, 그러나 당신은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미팅들을 더욱 productive하게. 자, 생산적으로. 생산적인이란 뜻이니까 생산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more useful, 더욱 유용하게, 더욱 유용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니까 prepare 함으로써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준비함으로써 잘 미리. 자, 미리 잘 준비함으로써 당신의 회의를 더 생산적으로 그리고 더 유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you should create a list of items to be discussed and share your list with other participants before a meeting. 당신은 create 해야 합니다. 어떤 리스트를.
리스트는 그게 뭐냐면 어떤 항목의 리스트예요. 항목의 리스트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어떤 아이템, 어떤 항목이냐면 to be discussed. 자, discuss는 토론하고 토론하다란 뜻이고 be discussed라고 수동태로 표현이 되었으니까 자, 토론이 될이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죠. 자, 토론이 될 아이템의 리스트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공유해야 합니다. 당신의 리스트를 다른 participant 참석자들과. Before a meeting. 자, 회의 전에. It allows them. 그것은 허락합니다. 그들. 그들을 허락한데 그들이 누구냐면 참석자들을 뜻하는 거죠. 자, 그 참석자들이 알도록 허락합니다. What to expect. 무엇을 예상되는지를. In your meeting. 당신의 회의에서. 그리고 허락합니다. 그들이 준비하도록 participate 참석하기 위해서. 자, 이런 내용이었고 필자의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회의를 어떻게 준비하냐에 대한 내용이었으니까 자, 답은 5번이었습니다. 자, 21번 밑줄 친 put the glass down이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put 내려놓아라 the glass 자, 유리잔을 down 아래쪽으로. 자, 그것이 이 글에서 어떤 걸 의미하는지 자, 해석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 psychology professor. 자, 한 심리학 교수가 raised 들었습니다. A glass of water. 자, 한 잔에 물을 들었습니다. 물 한 컵을 들었습니다. While teaching, 자, 가리키는 도중에 stress management principles. Stress management는 관리란 뜻이에요. 관리, principles는 원칙. 자, 스트레스 관리 원칙들을 설명하는 도중에 물 한 컵을 들었습니다. 자, to her students, 그녀의 학생들에게 가르치면서 자, 그리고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How heavy is this glass of water I'm holding? 얼마나 무거울까요? 이 glass of water가 자, 어떤 거냐면 내가 들고 있는. 자, 학생들은 shout out. 자, 소리쳤습니다. Various answers. 다양한 대답들을. The professor replied. 그 교수가 대답했습니다. The absolute weight of this glass doesn't matter. 자, 절대적인 Weight, 무게죠. 자, 이 잔의 절대적인 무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것은 depends on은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 라는 뜻이죠. 자, 그것은 달려 있습니다. How long I hold it. 내가 그것을 얼마나 오랫동안 잡고 있는지. 자, if I hold it for minutes, 만약에 내가 그것을 1분 동안 들고 있다면 it's quite light. 그것은 매우 가벼울 겁니다. But if I hold it for a day straight, 만약에 내가 그것을 하루 종일 들고 있다면 it will cause severe pain in my arm. 자, 그것은 일으킬 것입니다. Severe, 심각한 pain, 고통을 내 팔에. 자, 분사구문이네요. 자, 그것은 또 뭐합니까? 나에게 어떻게 하도록 만들겠죠? 자, 내가 to drop the glass to the floor. 자, 그리고 그것은 만듭니다. 나를 이 glass를 바닥으로 내려놓도록, 떨어뜨리도록 만듭니다. 자, in each case, 각각의 경우 안에서 the weight of the glass, 자, 그 잔의 무게는 같습니다. But the longer I hold it. 자, 더 오랫동안 내가 그것을 들고 있을수록 the heavier it feels to me. 더 무겁게 그것은 나에게 느껴질 것입니다. As the class nodded their heads in agreement. 자, 그 학생들, 그 반이 그들의 머리를 끄덕끄덕 했습니다. 동의의 의미로. 자, 그때 그녀는 계속했습니다. Your stresses in life are like this glass of water. 여기서 답이 나왔네요. 당신의 스트레스들, 삶 안에서. 자, 삶 안에서 당신의 스트레스들은 뭐뭐와 같습니다. 이 잔의 물과 같습니다. If you still feel the weight of yesterday's stress, 만약에 당신이 여전히 느낀다면 어제의 스트레스의 무게를, 자, 그것은 a strong sign. It's a strong sign. 그것은 아주 강력한 표시입니다. 자, 어떤 표시냐면 It's time to put the glass down. 자, 시간이라는 사인입니다. 뭐 할 시간? 내려놓을 시간. 이 glass를 아래쪽으로 내려놓을 시간. 자, 당신의 스트레스를 내려놓을 시간이라는 그런 뜻이겠죠. 자, 답을 골라보자면 1번 pour more water into the glass. 자, 아니고 잔 안에 유리잔 안에 물을 더 부어라 아니겠죠. 2번 Set a plan not to make mistakes. 자, 계획을 해라. 실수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얘도 아니고 let go of the stress in your mind. 자, 보내라. 스트레스를 당신의 마음 안에서. 자, 답이 3번이겠죠. 자, 4번 Think about the cause of your stress. 생각해 봐라. 당신의 스트레스의 원인을. 자, 5번 Learn to accept. 배워라. 받아들이는 것을. The opinions of others. 다른 사람의 의견들을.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답은 3번이었습니다. 자, 22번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Your emotions deserve attention and give important pieces of information. 자, 당신의 감정은 뭐뭐 할 만한 자격이 있다. Attention, 주의, 주목이지. 자, 주목받을 그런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give you, 당신에게 줍니다. Important pieces of information을. 자, 중요한 정보를 줍니다. However, they can also sometimes be an unreliable, inaccurate source of information. 자, 하지만 이제 반대의 내용이 나오겠네요. 자, 그것들은 당신의 감정들을 얘기하는 거지. 자, 당신의 감정들은 또한 때때로는 unreliable은 신뢰할 수 없는 이라는 형용사, inaccurate는 정확하지 않은 이라는 형용사. 자, 당신의 감정이 어쩔 때는 신뢰하지 못하고 정확하지 않은 어떤 정보의 원천이 될 수도 있습니다. You may feel a certain way. 당신은 확실하게 느낄지도 모릅니다. Certain이라는 것은 확실한이라는 뜻이고 but that does not mean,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당신이 확실하게 느끼는 것, 그것이 의미하는 건 아니래. Those feelings are reflections of the truth. 즉 그런 감정들이 진실을 반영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You may feel sad and conclude that your friend is angry with you. 여기까지 해석해보면 당신은 느낄지도 모릅니다. 슬프다고. 그리고 결론을 내릴지도 모릅니다. That 이하라고. 당신의 친구가 당신에게 화가 났다고. 자, 뭐뭐 할 때 그녀의 행동이 단순하게 reflect 할 때 reflect라는 건 여기서 나타내다.
자, 그녀의 행동이 단순하게 나타낼 때 뭐라고 나타나냐면 그녀가 안 좋은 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나타낼 때 그때도 당신의 친구가 당신에게 화가 났다고 그렇게 결론을 내릴지도 모릅니다. You may feel depressed. 당신은 우울하게 느낄지도 모릅니다. And decide. 자, 그리고 결심할지도 모릅니다. That you did poorly. 당신이 잘하지 못했다고. In an interview, 어떤 인터뷰에서. When you did just fine. 당신이 잘 해놨을 때도 당신이 잘 못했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Your feelings can mislead you into thinking things. 자, 여기까지 해석해보면 당신의 감정은 할 수 있습니다. mislead라는 거는 찾아보면 오도하다라고 나오는데 얘는 잘못 이끌다라는 뜻입니다. 잘못 이끌다. 자, 당신의 감정이 당신을 잘못 이끌 수도 있습니다. 어디로? 어떤 것들을 생각하는 것으로. 자, 어떤 거냐면 that are not supported by fact. 자, 사실에 의해 지지되지 않는. 지지되다. 네, 여기서는 조금 자연스럽게 해석하려면 뒷받침되지 않는 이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 자, 당신의 감정은 당신을 자, 사실에 의해 뒷받침되지 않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도록 그렇게 당신을 잘못 이끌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장이네요. 자, 그래서 내 감정이 강력하게 느껴지지만 그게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다. 정확한 상황을 자, 받아들이지 않은 걸 수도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에요. 자신의 감정으로 인해 상황을 오해할 수 있다. 자, 이게 답입니다. 자, 26번 클라우드 볼딩에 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자, pianist, composer, and big band leader. 자, 피아니스트이고 그리고 composer 작곡가이고 그리고 빅밴드의 리더인 클라우드 볼링은 태어났습니다. 자, 4월 10일에 1930년 칸느에서. 자, 칸이라는 것은 칸이라는 도시 이름이에요. 자, 프랑스에 있는 칸이라는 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But spent 보냈습니다. Most of his life in Paris. 자, 그의 인생의 대부분을 파리에서 보냈습니다. He began studying classical music. 자, 그는 시작했습니다. 공부하는 것은 classical music을. As는 여기에서 뭐뭐할 때라고 해석해주는 접속사.
입니다. 그리고 as하고 a youth 사이에는 he was가 생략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가 어렸을 때 그는 classical music을 공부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He was introduced to the world of jazz. 자, 그에게 소개되었습니다. 자, 재즈의 세계가 by a schoolmate, 친구에 의해서. Later, Bowling became interested in the music of Fats Waller, one of the most excellent jazz musicians. 자, 나중에 볼링은 되었습니다. 흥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어디 안에서? Fats Waller이라는 그 music, 음악. 자, 이 사람의 음악에 흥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가장 훌륭한 재즈 뮤지션들 중에 한 사람인. 자, Fats Waller이라는 이 사람의 음악에 흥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볼링은 되었습니다. 유명하게 10대로서. 자, 모함으로써 by winning the best piano player prize at an amateur contest in France. 자, 볼링은 10대로서 유명해졌죠. 자, Best Piano Player Prize를 수상함으로써. 자, 아마추어 컨테스트 프랑스에서 열렸던. 자, 그 다음 he was also a successful film music composer. 자, 그는 또한 성공적인 영화 음악 작곡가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뭘 했냐면 썼습니다. 음악을. 자, 100개가 넘는 그 영화의 음악을 썼습니다. In 1975, 1975년에 he collaborated with flautist Rampel. 자, 그는 협업했습니다. 얘는 협력하다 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협업하다라고 해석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플루티스트인 람펠하고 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published, 여기서는 발매하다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자, 책 같은 경우에는 출판하다라고 해석해주면 되고 여기서 음반을 얘기하니까 발매하다. 자, 그가 1975년에 또 발매를 했습니다. Suite for Flute and Jazz Piano Trio 라는 그 음반을. 자, which he become most well known for. 자, 그리고 그것이 그를 가장 잘 알려지도록 뭐 만들어줬습니다.
He died in 2020, leaving two sons, David and Alexandre. 자, 그는 죽었습니다. 2020년에 남겨두고 두 아들들을 데이비드하고 알렉산드레라는. 자, 그런 내용이었고 일치하지 않는 것 1번 1930년에 프랑스에서 태어났다 맞고, 학교 친구를 통해 재즈를 소개받았다 맞고, 그 다음 20대가 아닌 10대에 자, best piano player 상을 받았다. 그래서 답이 3번이 됩니다. 자, 29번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첫 번째 문장 despite 전치사로 시작하는 전치사구로 시작하는 문장이네요. 자, despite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all the high-tech devices, 자, 모든 첨단 기술 장치에도 불구하고, 자, 그 첨단 장치가 뭐냐면 뭐뭐처럼 보이는, 자, 부정할 것처럼 보이는 the need for paper, 자, 종이의 사용을 부정할 것처럼 보이는 이 첨단 장치임에도 불구하고 paper use in the United States has nearly doubled recently. 자, 종이의 사용, 여기가 진짜 주어. 종이의 사용, 미국에서 종이의 사용은 최근에 두 배가 되고 있습니다. 더블은 두 배가 되다라는 동사입니다. 자, we now consume more paper than ever. 자, 우리는 지금까지 했던 것보다 더 많은 종이를 소비합니다. consume은 소비하다 라는 동사. 자, 얼마나 많이 사용하냐면 100만, 1000만, 억, 4억 톤 만큼 많은 양이고, 자, 그리고 그것이 국제적이고 그리고 증가하고 있대요. 자, paper is not the only resource that we are using more of. 자, 종이는 단지 자원이 아닙니다. 자, 어떤 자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자, 더 많이, 어떤 것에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자원이 아닙니다. 자, 얘는 보니까 뒷문장이 불완전한 관계대명사고 앞에 명사, 선행사 잘 있고요. 그래서 얘도 맞는 표현입니다. 자, 1번도 주어가 paper use, 종이 사용이라는 단수 주어이기 때문에 has 3인칭 단수 동사 들어간 거 맞고요. 자, 다시 내려와서 자, technological advances often come with the promise of using fewer materials. 자, 기술적인 advance, 진보나 발전을 얘기하겠죠. 기술적인 진보들은 종종 come with, 함께 옵니다. 그래서 함께 오는 거니까 여기서 수반하다라고 해석해주면 됩니다. 수반합니다. 어떤 약속을, 여기서는 가능성 정도 해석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가능성? 사용하는 것의 가능성. 전치사 뒤에 명사가 와야 되니까 동명사 잘 써줬고요. 자, 더 적은 물질의 사용을 사용하는 이 가능성을 수반합니다. 그러나 the reality, 현실은 뭐냐면 자, 그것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 가지고 있습니다가 아니네요. 여기 보니까 현재 완료 문장이네요. Have caused니까 역사적으로 일으켰습니다. 더 많은 자원 사용을. 자, 뭐 하면서 여기 분사 구문이네요. 자, 우리를 의존하게 하면서. 자, 여기 분사 구문에 보면 동사가 make인데 이 문장 구조를 보니까 얘는 5형식이에요. 그래서 뭐뭐 하게 하다라는 make, us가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 자리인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목적격 보어 자리는 부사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바꿔준다면 부사보다는 형용사가 들어가야지 맞는 표현이 되겠죠. 자, 우리를 의존하도록 만들면서 더 많은 자원의 사용을 일으켰대요. 자, 더 많은 자연적인 자원이니까 천연 자원이겠죠. 천연 자원에 더 많이 의존하도록 만들면서 그 기술의 진보가 역사적으로 더 많은 물질의 사용을 야기시켰대요. The world now consumes far more stuff than it ever has. 자, 세계는 지금 소비합니다. 훨씬 더 많은 어떤 것들을. 뭐보다? 그것이 지금까지 가졌던 것보다. We use 27 times more industrial materials. 우리는 사용합니다. 27배 더 많은 산업 미네랄, 산업 광물들을. Such as는 뭐뭐와 같은 이란 뜻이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나올 거예요. 자, 뭐뭐와 같은. 자, 금, copper 여기 나와 있어요. 구리, 그리고 rare metals. 자, 희귀 금속들이겠죠.
자, 우리가 금이나 구리나 희귀 금속들 같은 이런 산업 미네랄을 더 많이 사용하고 있대요. 뭐뭐보다, 우리가 그랬던 것보다. 자, 1세기 전보다. 자, we also each individually use more resources. 우리는 또한 각각 개별적으로 사용합니다. 더 많은 자원들을. 그것의 대부분은, 많은 부분은 뭐뭐 때문입니다. 우리의 하이테크, 첨단 라이프스타일, 생활 방식 때문입니다. 그래서 답이 4번이었습니다.